안녕하세요. 축구 팬 여러분, 풋볼매거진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하시고 매일 업데이트되는 축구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축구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경기력과 실전 감각의 저하에 대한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로 발탁되었어. 그는 이기제 소집 때마다 태도나 역할 수행 능력이 좋았다 고 말하더라. 강동훈 기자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 소집 때마다 보여준 태도나 역할 수행 능력이 좋았다 고 말한 걸로 알려졌어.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은 28일 서울 용산구의 용산 CGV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 최종 명단을 발표한 후 지난 시즌 막바지에 소속팀에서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한 이기제, 수원 삼성을 발탁한 배경에 대해 얘기해줬어. 실전 경기력과 감각이 저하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는데도 클린스만 감독은 계속해서 이기제를 소집하고 있었더라. 올해 클린스만호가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서 멋지네요. 이기제 선수는 10번의 A매치 중에서 9경기에 출전했고 그 가운데 6경기는 풀타임으로 소화했다고 해요. 하지만 최근에는 수원에서 입지가 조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난 9월 말 이후로 출전할 기회가 없었어요. 경고 누적 징계로 인해 출전하지 못한 경기를 제외하면 다른 5경기에서도 소집 명단에 이름이 올라도 실제 출전이 되지 않았다고 해요. 이기제의 마지막 출전은 수원 소속으로 된 지난 9월 30일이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그렇지만 지난 10월과 11월에는 이기제를 계속 뽑았어. 하지만 이기제의 경기력은 기대에 못 미쳤다는 우려가 있었어. 특히 중국전에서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고 득점 기회를 제공할 뻔했어. 그래서 일부 여론은 이기제가 경기력과 실전에서의 감각 저하로 인해 발생한 실수라며 K리그에서 선수 선발을 잘못한 것이라고 비난했고 클린스만 감독도 많이 꾸짖혔어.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비판적인 의견에도 조금도 상관하지 않았어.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 최종 명단에선 역시나 이기제를 포함시켰으니까 말야. 클린스만 감독이 얼마나 이기제를 믿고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는 걸구나. 그리고 함께하는 왼쪽 풀백 포지션 자리에는 김진수, 전북현대를 선택했다네. 오른쪽 풀백 위치에는 김태환과 설영우가 선발되었어. 클린스만 감독은 올해는 이기제가 수원에서 힘들게 시즌을 보냈어. 왜 경기를 안 뛰었는지는 우리가 걱정하거나 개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 라면서도 그동안 소집할 때마다 훈련 과정에서 태도가 좋았고 경기에 출전했을 때도 역할을 잘 수행하는 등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어 라고 감싸 안아서 선택한 이유를 설명했다. 그리고 양측면 풀백은 선발 프로세스에서 고민이 있었어. 젊은 선수를 찾아내려고 했고 다행히 오른쪽 풀백으로 설영우를 선택한 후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고 덧붙여 말했다. 근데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 때까지는 김진수와 이기제가 왼쪽으로 가게 될 거야 라며 김진수와 이기제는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생각해. 특히 이기제는 자신의 역할을 아주 잘 해냈다. 고 강조했다. 결국 클린스만 감독의 선택과 신뢰에 대한 보답은 이기제에게 달려있어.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출전 기회를 얻게 된다면 경기력과 실전 감각 저하 우려를 극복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걸 직접 증명해야 해. 만약 그걸 못한다면 클린스만 감독과 이기제 둘 다 비판받지 않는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김지수와 양현준은 A매치 공경기에서 출전했어. 최정예 선수들이라 아시안컵에서 뜬금없이 함께 나설 줄은 몰랐는데 말야. 6분간 꾸준히 경기에 참여해서 멋있었다고 해. 관심받았던 추가 선발 기회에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2004년생 센터백 김지수, 브렌트퍼드와 2002년생 측면 공격수 양현준, 셀틱을 선택했어. 클린스만 감독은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한 이들에게 넣어주기로 결정한 거야. 28일 서울 용산 CGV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클린스만 감독은 2023 AFC 아시안컵 최종 명단 26명을 발표했어. 지난 9월 소집 때부터 외면 당하던 김지수와 양현준은 깜짝으로 수비수와 미드필더로 선발되었다고 해. 사실 최종 명단 발표 전에는 누가 탈락할까 보다 누가 추가 발탁될까에 더 관심이 집중되었지. 클린스만 감독은 대표팀을 구성하는 방식에 큰 변화나 경쟁이 없었어. 그래서 이번 대회에서 최종 엔트리가 23명에서 26명으로 3명이 추가됐어. 지금까지 클린스만 감독이 선발하는 패턴을 보면 이미 예상되는 선수들은 발표하기 전에 이미 윤곽이 드러났단 거야. 실제로 오늘 발표된 26명의 아시안컵 최종 엔트리 중 24명은 예상 가능한 범위 안에 포함되었어. 남은 두 자리를 어떤 선수로 채울지 클린스만 감독의 선택에 관심이 집중됐어. 한 번도 소집된 적 없는 선수를 깜짝으로 발탁할까? 아니면 소집되었던 선수들 중에서 선택할까 기다려야 했어. 우승을 위해 준비하는 이 실전 무대에서는 최정예급 선수들을 소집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 등에서 경험이 있거나 K리그 등 소속팀에서 활약한 경력을 가진 선수들에게 기회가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였어. 클린스만 감독이 김지수와 양현준을 선택한 것은 조금 의외였어. 이 두 명은 유럽에서 활동하는 젊은 선수들인데 아시안컵에 출전할 자격을 받았어. 그렇다고 해서 클린스만 감독의 팀에 속해 꾸준히 뛰는 선수들이라고 보기도 어려워. 김지수는 아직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경기를 한 적이 없고 대부분 21세 이하, U-21, 팀 등 2군에서 뛰고 있어. 양현준도 웨일스전에서 멋진 6분 동안만 출전해 본 것뿐이야. 그럼에도 이들이 아시안컵 대표 명단에 올라간 건 사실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지. 양현준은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에서 16경기에 출전해서 한 골과 1도움을 기록 중이지만 선발로 나선 경기는 7경기밖에 없고 출전 시간도 주전과는 거리가 멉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선택이 의외였던 이유예요. 대표팀 구성도 비슷한 얘기죠. 김지수가 센터백으로 발탁됐을 때 그 자원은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와 김영권, 정승현, 울산 현대, 그리고 김주성, FC서울까지 총 5명이 되었습니다. 미드필더로 분류되는 박진섭, 전북현대, 도 센터백 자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양현준이 이선에서 뛸 수 있는 선수라니 손흥민, 황희찬, 정우영, 이강인 그리고 문선민 등 이미 다른 팀에서도 난리가 나고 있어.
그 포지션에는 이미 선수들이 넘치는 상황이라서 이들을 선발하는 것도 어려운 일일 거야. 클린스만 감독은 AFC에서 26명의 선수를 등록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쁘고 반가워했대. 앞으로 한국 축구를 이끌어갈 선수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더라고. 김지수는 앞으로 한국 축구를 지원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선수로 믿어요. 지난 9월에 유럽에서 소집해서 직접 확인했고 구단과 연락을 통해 계속 체크했어요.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3명의 선수를 잘 성장시켜야 한다는 논의 결과로 김지수가 선택됐다고 설명했어요. 결국 김지수와 양현준 등 젊은 선수들이 아시안컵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발탁되었다는 거야. 이건 마치 평가전에서 이래야 할 것들을 아시안컵 실전에서 해내겠다는 의미도 있지 않나 싶어. 말을 바꿔보면 이번 아시안컵에서 김지수나 양현준 같은 어린 선수들이 출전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거야. 그들은 경험에 초점을 맞춘 선수들이라서 전력보다는 동행으로 얻는 경험이 중요하거든. 26명의 선수를 엔트리에 등록할 수 있지만 실제 경기엔 23명만 이름을 올릴 수 있는 거야. 부상 같은 상황이 없다면 경기 미참여나 경험이 부족한 어린 선수들은 엔트리에 포함되지 않거나 출전할 기회가 거의 없어. 이번 대회에서는 모든 경기가 총력전으로 치러져야 하니까 다른 팀도 최고의 선수로 구성된 확장된 엔트리를 준비하게 될 것이야. 그래서 선택지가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어. 게다가 장기적으로 보면 이러한 선택은 토너먼트 등에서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우려도 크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지수와 양현준 같은 어린 선수들은 잠재력이 충분하고 한국 축구의 미래를 주도할 선수들로 인정받을 만한 거야. 하지만 실제로 우승을 위해 준비하는 것은 최정예라고 할 수 있는 자원들과의 거리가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경험을 쌓게 하려는 의도라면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 때처럼 예비 멤버로 이들을 동행시키는 방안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아시안컵 출전 기회를 주기 위해 정식 엔트리를 활용한 것은 사실 좀 어려운 선택인 것 같습니다. 힘을 보탤 수 있는 3명의 선수를 추가로 선발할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것은 결국 클린스만 감독이 대표팀 선수풀의 규모가 작다는 의미입니다. A매치에서 대표팀 구성이 크게 변화하지 않은 점, 심지어 약체와의 평가전에서도 최정예 선수들을 내세웠던 점 등은 클린스만 감독이 다른 유망한 선수들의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아시아 정상을 향한 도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와우, 안정적이네. 아시안컵 축구대표팀에서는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 등 최고 수준의 선수들을 뽑았는데 새 얼굴은 없나 봐. 손흥민부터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까지. 클린스만호는 쓴소리 없이 최고의 선수들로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향해 나아간다. 한국 축구대표팀의 최종 명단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발표하였는데 CGV에서 선수 26명을 공개하였다. 우리가 1960년에 정상에 오른 이후로 준우승만 4번 차지해서 아쉽기도 하고 이제야 그 아쉬움을 털기 위해 검증된 주축 선수들을 선택한 거야. 김민재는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최우수 수비수상 받은 사람이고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서 재능을 펼친 사람으로 중심 역할을 담당할 거야.
손흥민과 황희찬도 자신들의 소속팀에서 멋진 활약 보여주길 바래. 멋진 개성과 능력으로 대회를 쟁글 수 있길 기도한다더라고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우승하지 못한 64년을 너무 길게 느껴지게 해줬다고 했어. 부상 없이 확신을 가지고 경기를 펼치면 정상에 올라설 수 있다고 생각했어. 서로 다른 포지션에서 활약하던 황의조가 불법 촬영 혐의로 명단에서 제외되었는데 이 자리는 조규성, 오현규, 양현준과 정우영 등이 대신 차지하게 됐어. 중원에서는 박용우, 황인범, 홍현석, 이순민, 이재성 그리고 문선민과 박진섭 등으로 공격과 수비를 균형 있게 맞출 거야. 클린스만 감독은 오현규와 조규성 같은 훌륭한 스트라이커들과 손흥민도 가짜 9번처럼 공격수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 고 설명했어. 감독이 가장 고민한 포지션인 풀백 역시 기존 선수들로 채워나갔다니까. 왼쪽에는 김진수, 전북과 이기제, 수원, 가 있고 오른쪽에는 설영우와 김태환, 이상 울산, 이마타, 센터백으로는 김영권, 정승현, 이상 울산, 김주성, 서울, 이 김민재의 파트너로 낙점을 받았어. 골문은 변함없이 김승규, 알샤밥, 조현우, 울산, 송범근, 쇼난 벨마레, 이 지키게 돼. 그리고 가장 어린 멤버는 2004년생 수비수인 김지수, 브렌트퍼드, 야. 클린스만 감독은 아시안컵에서 늘어난 최종 명단 세 자리를 통해 젊은 탤런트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생각했다 라며 말했어. 우승을 위한 가장 큰 걸림돌은 라이벌 일본일 거야. 클린스만 감독은 일본에 대해 요즘 몇 년 동안 성장세가 분명한 상대라고 결승에서 만나길 바랬으면 좋겠고 한국의 경기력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어. 철저히 준비할 거야 라고 강조했단다. 내년 1월 2일에는 UAE 아부다비로 출국하는 대표팀이 있는데 다음날 손흥민, 김민재 등 유럽에서 온 멤버들과 함께 완전체로 팀을 이룰 예정이야. 그들은 10일에 카타르에 도착한 뒤 바레인전을 시작으로 조별리그의 첫 경기를 15일에 치룰 거야. 그리고 20일엔 요르단과 맞붙고 마지막으로 25일엔 말레이시아와 경기를 하게 되는 거야.